가자. 안 탔네. 이거. 아니, 천천히 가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 아이고. 가자. 밥 주러 어디로 가야 되나. 어, 어. 야! 가자. 가자. 저기까지 가야 돼. 덕구가 갈 길이 멀어. 갈 길이 멀어. 가자. 뛰어! 뛰어! 아, 괜히 슬리퍼 신고 왔네. 뛰어! 뛰어! 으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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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자. 저기까지 또 가야 돼. 이북국 가자. 가자. 가자.
<laughs> 거긴 그렇게 냄새가 좋아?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오늘 앞으로 안 가. 그럼 형 먼저 간다. 이게 걸음걸이가 느리면 안 돼. 형도 일을 해야지. 가자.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씨. 일로 와. 들고, 들고 가야겠어. 안고 가야겠어. 응? 이거 언제 가려고, 언제 가려고. 응? 언제 가려고. 응? 언제 가려고, 언제 가려고. 응? 응? 북극이 언제 가려고. 응? 그 밖에 나와서 냄새 맡는 게 그렇게 좋아? 응? 응, 어해가, 어해 나오는 게 좋아? 우리 북극이? 응? 어이구 무거워, 어이구 무거워. 밥, 밥 얼마나 먹었어? 응? 아이고.
간식들이랑 고기들이랑 카메라들이랑. 아이고. 오늘 뭐 헬스 안 해도 되겠네. 근데 그래도 해야 돼. 오늘 헬스 쳐가지고 딴 쪽으로 가야겠다. 집에 갈 때. 아 맞다. <clears throat> 북극이 야옹이 친구들.
야옹이한테 밥 잘 먹으라고 해. 알았지, 북극이? 야, 일로와! <laughs> 일로와. 일로와. 친구들 밥이야. 친구 집 구경하는 거야? 뭐야, 나 지금. 가자. 가자. 이제 집에 갈 거야. 집에 갈 거야. 갈 거야. 갈 거야. 일로와. 일로와. 밥 먹지 마.